네, 안녕하십니까. 낭만살롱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낭만살롱의 주인공은 아니죠. 주인장이죠. 예, 김민광입니다.
피아니스트 강소연입니다.
예, 아, 저는 매번 이 낭만살롱을 영업할 때마다요, 예술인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뵐 때마다 아, 제가 이런 분하고 같이 앉아있는 이런 호강을 누릴 수 있을까, 누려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정말 파리에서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또 낭만살롱에 어떤 분이 오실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부푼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낭만살롱 영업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서 앉으세요.
예, 셰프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영광입니다.
셰프 여경옥입니다.
한마디로 끝난 거죠, 뭐.
와.
<laughs> 예술하면요, 보통 음악, 뭐 책 이런 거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음식도 예술 아니겠습니까?
저는 요리야말로 정말 종합예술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또 그 식탐 강소연 선생으로서 네, 오늘 이 자리를 굉장히 기다렸습니다.
예. 예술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누구나 뭐 부인하지 못하겠죠. 중화 음식의 예술의 경지에 이르신 여경옥 셰프님을 모셨습니다. 자, 그럼 셰프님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어보시죠.
셰프님 하면 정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신라호텔, 롯데호텔 같은 아주 최고의 호텔에서 근무하셨고, 와, 중식 외길만 걸으신 지 40년이신데요.
대단해요.
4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 순간만큼은 내가 정말 셰프로서 뿌듯했다. 이런 순간이 혹시 있었을까요?
한 90년대 중반에는 이제 한중 수교가 처음 할 때, 그때 중국의 그 강주석, 예, 강택민 주석 우리나라 오셨을 때 제가 이제 메인 셰프로 요리를 해가지고 극찬을 받았을 때, 아, 그때 난 이 셰프 하길 잘했다.
예.
요리하기 정말 잘했다. 그런 거에 대해 굉장히 자부심을 되게 느꼈고, 아, 잘했다.
예.
근데 요즘은 좀 바뀌는 것 같아요.
뭐, 왜 바꿔요? 어떻게?
아, 요즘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laughs> 뭐 만들어줘서 <laughs> 가족들이 맛있게 먹는 게, 아, 내가 정말 셰프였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지 않았나?
예. 예. 아.
와, 네.
아, 이거 되게 좋아요, 그게.
그러니까 그 전에 그 큰 일을 다 느껴보신 다음에 느낄 수 있는 그 행복 아닐까요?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냥 요즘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한 음식에 아무나 먹고 정말 기분 좋다, 맛있다 이런 거 할 때, 아, 내가 이걸 잘했구나.
네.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누가 셰프님의 요리를 먹고 맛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정상회담 할 때 메인 셰프인 거잖아요?
네네.
그럼 그거는 어떻게 그 위에서 연락이 와요, 개인적으로?
아, 그때는 이제 제가 그 신라호텔 있을 때니까 그때는 뭐 청와대 지금 뭐 얘기 요리나 그들 할 때는 대부분 이제 가서 많이 만들어요.
네. 예. 예. 아, 하셨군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아, 청와대를 많이 가서 음식 하셨군요.
예, 네네. 예.
아, 근데 그 한중 정상회담 때 음식은 제대로 제공이 됐지만 굉장히 아찔한 순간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그때 원래 이제 서울에서 한번 하고 또 제주도 가서 또 한번 하기로 했는데 제주도를 가야 되는데 <laughs> 제가 지금 늦잠을 자가지고 <laughs> 좀 비행기를 놓쳐가지고.
예. 정신 지금 정신.
아니, 셰프님이 안 오시면 비행기 출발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저녁 때 거니까 저는 일찍 가잖아요.
예.
일찍 가서 준비해야 돼. 당황스럽죠. 그리고 스태프들이 또 나 때문에 또 못 가고 막 그래가지고.
댁에서 주무시다가 늦게 일어나신 거예요?
아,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네?
해결은 어떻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앞에 프런트 가가지고, 아, 우리가 가서 정상회담 하는데 디너를 해야 되는데 좀 늦었다.
예.
그랬더니 바로 그 1시간도 안 되고 그러는데 다음 비행기를 마련해 주더라고요.
그 거의 전세기 느낌 아닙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스태프도 꽤 많았는데 직원들 같이 다행히 일찍 가가지고 <laughs> 잘.
예. 아, 진짜. 우와! 공항에서 내가 늦었다 근데 한중숙이야 내가 메인 셰프다. 지금 늦었다 어떡하냐 그랬더니 기다려보라.
아, 그렇게 얘기 안 했어요.
아, 그러니까.
아, 정말 잘못됐다.
예, 밀었겠죠, 밀었겠죠.
<laughs>
네, 이렇게 정말 정상회담 수석 셰프로 활약도 하시고 그 이후에 무려 24년이나 정말 신라호텔에 근무를 하셨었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 호텔에 사표를 내고 <laughs> 개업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으실까요?
그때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때는 IMF라는 시기를 이제 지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그래갖고 보니까 이제 선배들도 다 퇴사, 정년퇴직이 아니라 명예퇴직이라는 게 처음 실시할 때고, 그 전에는 모든 직장인들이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네네네. 그쵸.
예, 젊은 분들은 모를 수 있는데 딱 입사하면 회사에서 당신이 여기서 평생 직장 하십시오라는데 막 명예퇴직하고 제가 존경하는 선배 한 분이 계셨는데, 야, 네가 그런 데서 많이 벌어봤자 얼마나 버냐?
맞아요.
남자라면은 자기가 직접 해가지고 돈을 벌어야지 직장 생활은 아무리 많이 벌어봤자 이것 떼고 저것 때문에 남는 것도 없고 별 볼일 없어. 막 이런.
그 연봉을 모르고 하신 말씀이신 거죠?
아니요, 알아요.
알고도.
예. 그 당시 제 연봉이 꽤 컸어요.
네, 네.
거의 1억 정도 됐는데 IMF 딱 지나고 월급이 거의 3배가 올랐어요, 제가.
네.
예, 이제 연봉제로 하면서 순간
아.
네.
그 선배님은 이제 자기 식당을 되게 많이 하니까, 예, 내 거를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식당을 개업을 하게 된 거죠.
아.
와, 혹시 후회하신 순간은 없으셨을까요?
아니요, 사실 저는 내가 해도 되나? 막 걱정했는데 집에서도 되게 응원도 해줬어요.
네.
예, 와이프도 응원해주고 막 여러 가지 책도 보여주더라고요. 어디서 대기업에서 얼마 얼마 되게 돈 많이 버는데 자기 개업해서 뭐 성공한 스토리 책을 막 보여주면서 당신도 할 수 있다 막 그래가지고.
그 전에는 연봉 계약 때 3배 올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월급에.
예.
그거보다 수익이 훨씬 좀 계속 좋아지는 거예요? 좋아졌어요?
아, 그거보단 낫죠.
우와!
<laughs>
아이고.
아니, 저기 사표 내실 생각 없으세요?
저는 뭐 지금도 사표 낼 공간이 없어요. 지금도 프리라서 예, 그냥 일용직 근로자입니다.
아, 그러신 거예요? 아.
보통 중국 음식 하면 굉장히 많이 접하게 되잖아요. 일반인들도.
그렇죠, 그렇죠.
왜 이렇게 우리나라에선 중국 음식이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받는 거예요?
이게 워낙 중국 땅도 크고 조리법도 다양하잖아요.
예.
식재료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게 장점이 뭐냐면 그 지역에 특화되는 음식을 많이 만들어요.
예, 예.
근데 우리나라에 왔을 때 전통적인 중국 요리보단 한국 사람들한테 입맛에 맞게.
그렇죠.
아,
짜장면도 사실은 한국에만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중국에 있는 짜장면하고 우리나라에 있는 짜장면은 전혀 다르죠.
다른.
계속 그 100여 년 동안 조금 조금씩 개선돼 가지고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굉장히 맞게.
그러니까 저는 독일에서 이제 7년 정도 있었는데 거기도 중국 음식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식당이. 그럼 한국 식당하고는 또 전혀 다른 중국 음식들이 있어요.
맛이.
아예 메뉴가 달라요.
아.
네. 그래서 정말 전 세계적으로 중식은 진짜 셰프님 말씀대로 그 현지에 특화된 메뉴로 굉장히 사랑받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 중국 음식 하면 뭐 기름져. 그렇게 건강에 좋지 않지 않을까 이런 등등등 좀 약간 오해의 소지? 잘못된 정보 이런 게 있지 않나요, 지금?
이 중국 요리의 제일 문제점이 그거예요.
예.
살이 쪄요. 왜 찌냐?
아, 찌긴 찌는 거죠?
아니, 많이 먹으니까.
아.
왜 많이 먹냐?
그러니까.
맛이 있으니까 이게 사람들이 많이 먹게. 그 중국 식당에 가면은 요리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럼 아, 요리가 아직도 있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아.
근데 또 먹어요.
<laughs> 그러니까 중국 음식 먹으면 살찐다 이런 오해는 소도 풀 많이 먹어도 살쪄요 이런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게 살이 안 찔 수가 없죠. 아, 그렇죠.
예.
일단 맛있으니까 많이 먹게 돼 있어요. 네.
예.
근데 요즘 정말 셰프님이 아주 우리나라에서 아주 각광을 받고 있는 시대잖아요. 정말 모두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너무 맛있는 음식 먹는 거 좋아하기도 하고.
먹방 많고 또 요리 프로 많고.
네.
네.
그래서 맛있는 음식이 참 넘쳐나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또 셰프님이 생각하시는 좋은 요리란 어떤 걸까요?
그게 시대에 따라 다르죠. 옛날에는 좋은 요리는 양이 많고 배부른 거. 그러다가 좀 어느 정도 지나면 또 좀 건강한 요리.
그렇죠.
근데 최근에는 뭔가 문화가 실려 있는 그런 요리, 스토리텔링이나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그 문화를 먹는 것 같은 느낌?
아, 네.
그래서 무슨 요리에도 아, 이 요리는 뭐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해주셨어.
맞아요.
아니면 이 요리는 내가 어디 가서 무슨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다. 그런 요리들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음식점을 운영하시면서 손님들에게 요리를 그 대접하면서 그런 스토리텔링도 같이 말씀해 주세요.
네.
거기에 따른 내용도.
아, 저는 사실 굉장히 내성적이라서, 네.
아닙니까?
네, 아이라서.
지금까지 전혀 눈치 못 챘는데 갑자기 아이라고 하시니까.
<laughs> 그래갖고 이게 사람들한테 가서 얘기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아, 예, 예.
부담스러워요. 내가 얘기해도 이 사람 좋아하나? 근데 직원들한테 교육을 시키죠. 아, 이 요리는 원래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그런 교육을 다 시킵니다.
아,
직원들이 대신 얘기해요.
셰프님은 아이인 반면 또 형님이신 이제 흑백 요리사로 더욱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유명해지신 우리 여경래 셰프님은
네.
예.
또 약간 성향이 반대시지 않을까.
굉장히 외향이에요. 예.
네네네.
그래서 사람들 그냥 처음 보는 사람들은 형이 굉장히 내성적이고 내가 되게 외향으로
맞아요. 저도 그렇게
맞아, 인상으로 봤을 때 그래
예,
보았어요.
보여요.
생긴 게 그렇게
네.
예,
생겼나 봐요.
네.
예,
눈이
그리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더 이렇게 크셔서 그런지.
나는 술도 되게 잘 마시고 형은 별로 안 마실 것 같은데 반대예요.
예. 아, 그래요?
아.
예.
그렇게 성격이 다르신 만큼 어떤 같이 중식을 하셔도 또 다른 스타일의 요리를 하시는가 궁금하네요.
형은 좀 더 고급스러운 걸 많이 지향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내가 볼 때는, 저보다는.
대중적인 요리와 그럼 고급스러운 요리의 차이점은 뭘까요?
예를 들어서 이 파가 한 단 있어요.
정말 고급스러운 요리는 파의 3분의 1만 씁니다.
아, 조금만. 그래, 미슐랭 식당 가면.
나머지 버려도 돼.
<laughs>
버려도 돼. 가격 신경 쓰지 마.
왜냐면 나머지는 이 요리에 도움이 안 돼요.
아,
아.
그 고급스럽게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그래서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고, 그 대중적인 거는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건데
네.
예.
다 나름대로 다 씁니다.
아, 역시 리미티드 에디션이 <laughs> 네, 고급이군요.
예. 그렇죠. 예.
또 셰프님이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요리를 끊임없이 개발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이 있으실까요?
저는 그 현장에 있는 요리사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보는데 그 중에서 이 재료 수급이 쉬운가?
아.
왜냐면 어떤 거는 이거 한 번 쓰고 이제 재료 수급이 안 되면 판매가 안 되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이 조리 시간이 적당한가? 고객이 주문했을 때 아니면 누가 이걸 원했을 때 제 시간에 이걸 내줄 수 있는가? 그런 걸 많이 고려하죠.
아, 예.
근데 이제 만약 요리 연구가다. 그럼 또 다르죠.
다르죠.
예, 그분들은 구하기 어려운 거라도 이걸 새롭게 내놓아갖고 사람들한테 이게 보여줄 수 있는 거.
예.
그러면 요리 시간이 길면 길수록 더 얘기거리가 되잖아요. 근데 저희들은 좀 빨리 수급이 되고 고객한테 빨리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걸 많이 치중을 하죠.
그 셰프님 하면 정말 늘 대중과 소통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되게 편하게 또.
이거는 제가 그 90년대 말에 요리하면서 뭘 생각했냐면 중국 요리나 이런 거 되게 좋은 점도 많고 근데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그때 그 제가 홈페이지를 만들었어요. 지금은 없어졌어요.
오, 홈페이지 진짜 그 당시에.
예. 여경옥의 중국 요리라는 거를 제가 그 홈페이지를 엄청 컴퓨터를 배워가지고 만들어가지고 그 안에다가 중국 요리에 대한 조리법 다 적어서 올렸거든요. 회원 만들니까 한 2만 명 됐어요. 그 당시에.
예, 대단합니다.
그 시절부터 이런 걸 시작하셨었네요, 정말.
굉장히 컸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잖아요.
예.
내가 대답을 해주는데 그냥 대답해 주는 게 아니라 저도 배우게 되더라고요.
대답하면서
왜냐면 나도 모르는 게 있었는데 긴가민가인데 이 사람이 물어봐.
또 찾아봐야 되니까, 그죠?
그 저는 쳐다봐요. 뭐 책도 뒤져보고 막 이런 거를 소통하면 내가 누굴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나도 배우는 거를 그때 또 배웠어요.
아. 그러니까 거의 무슨 재밌는 책 읽는 것 같아요. 예, 소연 씨는 어떤 느낌이에요?
오늘 그 어떤 날보다 가장 신나 보이세요.
예. 아, 좋아. 침 계속 흘리는데 계속 닦고 있는 거예요. 무슨 개 된 것 같아요, 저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아, 역시 이 한 분야의 정점을 찍으신 분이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하시지만 그 안에 정말 깊이가 네,
아, 그쵸. 내공이, 예, 엄청나죠.
아,
느껴지고요.
예.
그래서 저도 또 이런 오늘 이렇게 귀한 손님을 모셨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옷 입고 온 이유가 있죠. 우와. 예.
제가 또 오늘 아드린느를 위한 발라드를 듣고 싶다고 하셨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네.
좋아요.
근데 이제 그 아드린느가 누구일 것 같아요? 혹시?
아, 이것도 스토리텔링이 들어가나요?
그럼요. 저희 음악도 음식처럼 스토리텔링이
우와. 예, 음악도 음식도 아주 좋네요.
나 사실 그걸 듣고 싶다고 하면서 아, 이게 연인을 위한 노래인가?
중요하죠.
뭐 그런 생각은 했어요.
그죠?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네.
그러겠죠?
근데 연인이 아니라 딸이에요. 네, 딸을
아,
아.
위해서 작곡한 거고요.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야.
아, 제가 또
와, 영광입니다. 와.
어떻게 실시간 댓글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 옷에 또 딱 맞게 또 아름다운 연주를 들으셨네요.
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야,
저는 진짜 음악과 음식이 항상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점점 그런 생각이 더 들어요.
제가 실제로 학생들 가르치면서 비유를 좀 좋아하는데 이 피아노 소리에도 아까 좋은 요리란 무엇인가, 좋은 소리를 찾아가는 여정이 있어서 알맹이가 있으면서 또 거기에 울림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약간 공기 반 소리 반 느낌으로 있어야 되는데 학생이 너무 이렇게 힘을 딱 줘갖고 큰 소리 내려고 너무 이렇게 거칠고 때리는 듯한 팩팩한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럴 때 제가 뭐라고 하냐면 그 닭가슴살 같은 소리를 내지 말고 이렇게 기름이 잠깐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꽃등심 같은 소리를 내라.
너무 뻑뻑하다.
네, 제가 이런 표현을 하곤 하는데.
음악을 하면서 입맛이 땡기네요.
네, 제가 그래서
음악을 요리에 비유할 수 있고 또 요리도 음악에 비유할 수 있고 굉장히 공통점이 많은 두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악도 그렇고 요리도 그렇고 음악도 들었을 때 아 맞다 이거 내가 언젠가 예전에 그때 들었던 노래인데 음악인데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추억에 잠기기도 하고 추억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음식도 먹으면 아 이거 그때 누구랑 어디서 먹었던 기억이 딱 난다 그런 추억을 부르는 음식인 것 같아요. 셰프님은 그런 음식에 대한 추억 어떤 게 있을까요?
친구들이 이제 식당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집에 초대받아갖고 딱 탕수육을 먹었을 때 한 50년 된 것 같아요.
언제? 예.
<laughs> 너무 맛있던 거죠.
어.
예, 근데 그 맛을 진짜 잊지 못했던 것 같아요.
첫 탕수육.
너무, 예, 이게 딱, 와, 이게 뭐지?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일을 처음 시작할 때, 처음에 이제 배달하면서 접시 닦기 이렇게 했거든요.
일을 어릴 때 시작하셨죠? 몇 살 때 시작하셨죠?
전 16살 때 시작해요. 예, 배달하다 접시 닦다가 이제 탕수육 그 소스를 만드는데 그 식초랑 달달한 맛이 확 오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소스를 딱 붓고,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다른 요리 하려고 일단 닦지 않고 거기다 딱 놨는데 너무 냄새 좋아갖고 <laughs> 몰래 가서 싹 <laughs> 뒤통수한테 <laughs> 딱 욕 먹으면서 어디 감히 주방장 만든 걸 먹냐고.
예. 응. 찍어 먹었어. 아.
정말 눈물이 핑 돌 것 같아.
아니요, 눈물 안 근데 먹었다는 그
그게 더 컸구나.
아, 더 행복하셨어요, 오히려?
먹고 더 컸구나.
혼나는 것보다 난 이미 먹었어.
그 첫 탕수육의 바삭함, 친구네서 먹었던 그 탕수육과 그 소스 맛은 기억하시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잊지 못할 맛일 것 같아요.
예. 지금 뭔가 하나를 이루신 분들은 다 이런 정말 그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잖아요. 사연도 많고. 그럼 지금 생각해 보시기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뭐 멘토라고 많이 말하잖아요. 그렇게 도와준 분이 계실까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요리하면서 딱 세 분의, 이쪽 계통의 세 분의 정도를 멘토로 삼고 있는데 한 분은 돌아가셨어요. 예.
네, 예.
한 분은 이제 처음에 신라호텔 있을 때 저희 집 바로 위에 상사 분이죠. 후덕주 선배님이라고 그 당시에 상무로 계신데, 아, 난 저분처럼 저는 요리에 대한 걸 열정이나 이런 걸 정말 배우고 싶다라는 거 하고, 또 한 분은 고꿈초 선배님이 돌아가셨는데 저를 장사하게끔 분이에요.
아까 말씀하신 그분이세요?
예, 사나이, 예, 예, 그쵸.
나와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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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분이세요?
저를 밖으로 이끌어 주신 또 한 분은 또 왕육성 선배님이라고 우리나라 아마 그 저랑 일은 하진 않았어요.
아. 예, 예.
최초로 미슐랭 별 중식은 별로 없는데 그 선배님이신데, 그 선배님은 선배로서 후배들한테 잘 챙겨주고 되게 존대해주고 잘 챙겨줘서, 아, 나도 나중에 잘 되면은 후배들한테 저렇게 해야 되겠다.
와.
라는, 예.
딱 지금 딱 잘 됐어요, 지금. 어떻게 하고 계세요, 지금 후배한테?
일할 때는 일단 혼내지 말자라는 주의예요.
아,
예. 같이 일하는데 내 후배가 그 후배를 뭐라고 그러면 내가 따로 얘기하죠. 네가 바쁠 때, 왜냐면 바쁠 때 많이 혼을 내요.
예, 예. 아.
예, 바쁠 때 막 뭐라고 그러면 상대방이 절대로 못 알아듣는다.
그치, 정신없고 막 그러니까, 예.
맞아요. 더 당황하고.
예, 제일 나쁜 건 누가 이래라고 그랬어. 절대로 하지 말라고. 누가 이래라 했으면 절대로 답이 없는 말이고 그냥 네 화풀이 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얘, 네 후배가 잘못했어.
그쵸, 그쵸.
그리고 일이 안 돌아가면은 사실 후배 잘못했지만 우리가 잘못한 거니까 후배가 못한 거지. 말만 그렇게 합니다.
아, 그렇죠. 실제로, 지금 마지막에 후배가 볼까봐 이렇게
<laughs>
너무 젠틀하세요.
싹 틀었는데, 싹 가다가 싹 틀었어요, 살짝 이렇게.
<laughs> 근데 또 이 세 분 외에도 아무래도 또 형님, 여경래
예.
네.
셰프님의 영향을 없다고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그러니까 두 분이 형제인데 두 분이 똑같은 중화요리에서 어떻게 이렇게 둘 다 이렇게 유명해질 수가 있어요.
네. 아, 저는 유명하지 않는데 요즘 이제 형이 또 흑백요리에서 나와가지고 나보고 여경옥 셰프죠?
에이. 네.
그러는 거예요.
아, 닮았으니까.
착각해요? 또 두 분이 자주 종종 나오시니까 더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하나도 안 닮았는데. 예, 그래갖고 그래서 사인도 해주고 그래요. 대신 여경옥.
네. <laughs> 아,
<laughs> 옛날에는 형이 이제 나가면 제가 한참 TV 나갈 때가 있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때는 아, 여경옥 셰프의 형입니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예,
소개가.
네.
소개하는데 요즘은 아, 여경래 동생입니다.
지금은? 네, 아.
<laughs> 그렇게 소개받아요.
그래도 뭔가 다 어쨌든 뿌듯은 하네요.
그쵸, 그쵸.
주위에 있는 사람에 거쳐서 이렇게 소개가 되니까.
이게 자기의 그 위치가 그대로 있지만 바뀌어가는 거예요. 옛날에 내가
그러게요.
그렇죠.
주도적이었다가 아니면 누구에 의해서 내가 또 만들어지는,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1999년도에는 뭐 특별한 그 사연이 있었어요?
아, 제가 90 한 5, 6년부터 이제 해외 요리 대회 구경을 갔어요.
네네.
참관을 갔죠.
예.
가고 나서 이제 형하고 얘기하기를 그때는 우리나라의 그 외식업이 좀 약간 외국에 비해서 선진국에 비해서 좀 약간 노후됐다고 봐야 돼.
네.
음식이. 그래갖고 형한테 아, 우리 다 특급 호텔에 있으니까 우리의 요리 현 주소를 좀 알고 싶은데 한번 요리 대회 나가보자. 그 형이랑 나갔죠.
그게 99년도인 거예요?
처음으로. 예. 그 대만 요리 나갔어요.
아, 네. 예.
근데 단체로 나갔어요. 싱가포르, 홍콩 이런 데 보니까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예선 탈락을 했어.
아. 아, 그래요?
<laughs> 난 특급 호텔에서 주방장인데
네,
우와.
그때 되게 약간 창피했죠.
네.
그 당시에 그 현주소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요리 대회를 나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음식을 맛있게 만들었지 대회 요리는 또 달라요.
네. 어. 아, 꾸미고.
모양도 다 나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그래갖고 다음 해 형하고 또 나가가지고
그 똑같은 대회?
그때는 어떻게?
그리고 그때 예선에 1등 했어요. 예, 근데 결승은 이제 3등 했죠.
와.
아, 우와.
예.
그래도 엄청 1년 만에?
1년 만에요?
그러니까.
그렇죠.
뭐가 바뀐 거예요, 그럼 그때?
대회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죠. 그전에는 우리가 이 파는 음식 그런 것만 나갔어요.
예.
네.
예.
이 굉장히, 굉장히 좋은 자극인 거잖아요, 그 대회가. 이게 그러면 그 당시가 뭐 인생의 이른바 말하면 전환점, 터닝 포인트? 아.
요리 대회 나갈 때는 늘 그래요. 근데 새로운 사람 만나고 또 이런 요리하는 사람 되게 유명한 사람 아니면 정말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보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맨날 뭔가 이렇게 느끼고 교류하면서 하죠.
그 SNS 며칠 전 거에 보니까 이렇게 아침에 탁 이렇게 올리시면서 예, 소소하게 이 아침에 아내와 함께 요리를 즐기는 이 시간에 대한 행복을 또 이렇게
예. 아, 음식.
아, 사실 아침은 요리는 안 하고요.
나눠주셨더라고요.
아.
뭐 그냥 계란 삶고 <laughs> 감자하고 그 시간에 이제 와이프랑 대화를 하죠.
아, 그래서
근데 들어보니까 가족분들끼리 매년 무슨 연례 행사 같은 게 있나 봐요? 명절이나 그럴 때?
아, 명절 때는 그 원래 이제 형네 집에 가서 같이 해요. 명절 때 뭐 하냐면 만두를 싸요. 다 같이.
만두를 싸요?
예.
와,
그때는 명절 전에 하니까 여기다 동전을 넣어요. 동전을 삶은 다음에 조그만 동전을
무슨,
진짜 동전이요?
넣어요.
문화가 있네요. 동전?
예.
100원 이런 거?
돈.
아니, 100원 너무 크죠. 뭐 10원짜리. 옛날에는 1원짜리죠.
아, 10원.
요즘에 10원짜리가 작잖아요.
아.
예.
근데 외국 돈도 작은 거 있으면 거기다 넣어요.
오.
이 만두 속에다가 다 넣지 않고 뭐 몇 개 넣어요. 예, 넣어가지고.
아, 포춘 쿠키 같은 느낌이네요?
맞아요. 예.
네.
그리고 그걸 딱 먹으면, 아, 금년 한 해는 이제 재물이 많이 들어온다.
우와.
예.
그러니까 씹힐 때 동전 씹히면 이거 그럼 뭐예요?
그렇죠, 그렇죠.
뭐 줘요?
아, 주죠.
뭐 줘요?
개당 10,000원.
오, 아.
<laughs> 싸면은 한 300, 400개, 한 500개 정도 싸요.
500개 중에 몇 개가 돈이 들어있는?
보통 한 열 몇 개 넣었다가 요즘은 에이, 그래도 많은 사람이 또 이렇게 해야 즐겁지 하면서 한 4, 50개는 10% 정도 넣는 것 같아요.
네. 그것도 이제 집안의 문화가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런 건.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러네요.
예.
해보고 싶어요. 네.
<laughs>
<laughs>
네, 저희가 계속 뭐 웃고 떠들면서 음식 얘기하니까 굉장히 배는 고픈데 또 뭔가 마음이 좀 더 배불러지는 그런 느낌 들어요. 예, 굉장히 풍성한 낭만살롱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낭만살롱의 고정 질문이 있는데요.
아, 네.
네, 여경옥 셰프님께서 생각하시는 낭만이란?
아, 낭만. 낭만이란 그냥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거 아닌가요? 너무 이 일상에서 바쁘니까 거기서 뭔가를 시간을 내서 여유를 갖고 싶은, 행복을 갖고 싶은 그런 거 아닌가요?
예.
행복을 추구하자.
낭만은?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셰프님 그 인상을 봐도 굉장히 약간 미소가 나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요?
예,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면 약간 무서울 수도 있죠.
아, 예, 제가 인상이, 예, 무섭대요.
첫인상이, 그죠? 예, 근데 약간만 이렇게 표정만 약간 밝으면 보는 사람도 굉장히 싹 풀어지는 그런 인상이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
옥사부 TV가 18만이 넘었잖아요.
아, 네. 아, 네.
어떤 분들이 구독하면 좋은지 한번 공개적으로 홍보 한번 해주시죠.
아, 제 옥사부 TV는 남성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중국 요리다 생각하는데, 근데 그 요리가 쉬우니까 아무튼 뭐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오십시오.
예.
<laughs>
저희는 오늘 문을 닫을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여경옥 셰프님과 함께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냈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또 새로운 문화예술인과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만나요.